친구들아.
아, 친구들이 저기 세 시까지 오기로 했는데 누가 먼저 올까?
와, 현종아 생일 축하해.
어, 고마워.
나 너가 제일 좋아하는 선물 사왔어.
어, 아, 조금 작네? 여기 가탱이 않고.
아, 현종아.
<laughs> 어, 형주, 어?
난 잘 살아서 두 개 가져왔어.
야, 너 여기 바로 옆에 앉아라.
바로 옆에 앉을까?
야, 여기 내 신하처럼.
여기 거기 앉을게.
어, 어, 건우, 동생.
여기 앉을게.
어, 우리 동네 제일
현종이 형.
<laughs>
제일 그지 새끼였다.
야, 와, 현종이 생일.
야, 시, 시, 시작.
서른둘인데.
생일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서현종.
사랑하는 서현종.
짜짜짜짜짜.
와! 자, 생일 선물 주자.
자, 선물. 자.
예, 아우, 형주 두 개 무겁다. 와, 와,
현종이 공부 잘하라고.
받아쓰기.
와.
어, 공책.
와.
못 참아 이런 거.
현종이 아침 유리창에서 갖다 놓으려고.
오! 글라스 데코.
야, 글라스데코.
와.
와, 야, 이거 지금 팔아?
아, 이거 레전드야. 글라스데코 알지?
이거 어떻게 샀어?
이거 화장실 거울에 붙이면 진짜 개씹 인싸인데.
<laughs> 그림 그리는 법 아니야?
그니까. 나는 현주가 진짜 좋아할 만한 거야.
예.
와.
짠! 우리는 챔피언!
와!
타미야, 타미야.
와, 타미카.
어, 안에.
어, 야.
내 거는 이거야.
와!
야, 병신필통.
야, 뜯어봐, 뜯어봐!
병신필통.
필통인데 여기 펜슬이랑 테크서스.
어?
Scissors, scissors.
Scissors.
Scissors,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가위를.
Scissors 열면 여기 가위.
오, 대박이야.
그리고 요쪽 옆에 열면
연필깎이, 연필깎이!
채또리!
연필깎이.
어!
배터리.
그러고 여기 딱 열면은
와!
와!
담배 다섯 가지.
와! 담배통!
너무 고마워 얘들아. 마음껏 먹어. 우리 엄마가 준비했어.
와!
아, 근데 선웅이도 최근에 생일이지 않았니? 생일 파티 했어?
어? 나 했는데 난 이 분 삼십 초 만에 끝났는데.
생일 파티 진짜 빨리 끝났잖아, 그날.
넌 생일 선물 제일 크게 받은 게 뭐야, 어렸을 때?
넌 문화상품권?
오백만 원짜리?
<laughs>
형주 이번에 반장 되면은 뭐 돌릴 거야?
플레이스테이션 하나씩 사줄게.
와.
오, 씨발, 말도 안 돼.
와. 아니 작년에 우리 반에 혜성이가 반장 선거 나갔는데
응.
응.
뭐든 돌리겠습니다 하고 뽑으니까 고추 꺼내서 돌렸어, 그 자리에서.
응. <laughs> 아,
아, 진짜?
어.
이제 교, 교복 입는데 무슨 메이커에서 살 거야?
당연히 아이비클럽이지.
아, 난 스마트 좋아했거든.
음.
너는?
나 김설령 학생복.
나는 애들 그 흰 와이셔츠 안에 목 부분에 그 이쁜 문양이 있는 애들이 너무 부러웠어.
어. 아.
맞춤 정장집에서 따게 해줄 수 있다고 그래서 따라갔는데 진짜 앙드레 김 선생님이 만드는 줄 알았어.
응.
그때 당시에 어깨 뽕이 이만큼 있어가지고 김완선처럼 걸어다녔다.
야, 현정아, 너 왜 이번에 우주정부소년단 모임 때 안 왔어?
아, 나는 보이스카우트로 갈아탔어. 미안.
아! 씨발놈아!
그리고 내년에는 커리어를 위해서 아이씨와이 들어갈 생각이야. 너희도 미래 준비를 미리 해놔야 돼.
난 이 새끼 꼬라지 보니까 아람단 들어갈 것 같아.
<laughs>
아이, 아람다를 누가 들어도 경, 경찰로 사칭한 것 같은 그 유니폼 입고 다니는 애들?
야, 백원우, 너 요즘에 오 학년들 선배한테서 얘기 많이 나오더라.
야, 나 들었어.
야, 형주가 너 많이 커버 쳐주고 있어.
그래.
진짜 너무 무서워.
<laughs>
나 좀 어떻게 해줘.
내가 재작년에 고백했던 채윤이 있잖아.
응.
같은 반 됐어 요즘에.
진짜? 나도 내가 더 좆됐어.
왜?
나 구몬 삼 개월 밀렸어. 나 진지하게 자살하려고. 나 옛날에 귀연이라는 작가가 있어. 그 사람이 쓰는 소설 이름이 오백 원에 뽀뽀해주는 누나 뭐 이런 게 있었어.
어.
고양이 목에 방울 달기.
응, 그 인터넷으로 진짜 유명했었어.
그런 거.
써게?
야, 이게 열한 살 방구 아니야?
<laughs>
거의.
남자는 아저씨냐 아니냐 방구 냄새로 차이하거든.
맞아 맞아 맞아.
방금 거는 내가 볼 때 액면가는 피부과 좀 다녔으니까 영포티 정도야. 저게 영포티야.
와, 영포티다.
영포티 방구 냄새가 싹 났어.
아, 이 방구 때문에 향수로 현실 돌아왔어.
어.
<laughs>
아, 축하해.
아, 얼음 역습처럼.
아.
어, 근데 요즘엔 생일 파티 안 하잖아, 이 나이에.
요즘에는 야, 요, 아니야. 요즘에 이십 대 넘잖아? 그러면은 돈 모아가지고 클럽 가서 바틀 시켜.
야, 근데 그것도 인싸들이나 하지.
아니 이십 대 애들이 클럽 갈 수 있잖아.
이상하게.
잠깐만.
왜?
방금 말하는 게 너무 내가 늙은 느낌이었어. 왜 이십 대 애들 하면서 내가 변호를 해주는데 난 또 이십 대는 아니고 그런 느낌.
어. 어.
이십 대들이 라고 했으면 좋은데 이십 대 애들이.
얘도 삼십이잖아.
아, 나 만 하면 스물아홉인가 아직?
아직이 아니지.
아니야, 나 빠른이라서 만 하면 스물아홉이야. 어, 만 이십구 세! 돼지띠! 와, 저 이십 대입니다. 여러분 연락주세요. 저 아직 어려요. 네, 여기 다 늙다리들. 방구 냄새에서 존나 아저씨 냄새나. 그 약간 알죠? 장 속에 찌꺼기 냄새. 용종 방구가 이제 나오는 거야. 저건 장 청소 한번 해야 이거는. 저 스물, 스물아홉!
고장났어 이거.
팔팔합니다. 저는 뭐 한 세 번까지 가능해요.
야, 딱
근데 네가 객관적으로 이십구 세로서 누가 제일 아저씨 같아?
이십구 세로서란 말도 좀 그렇다.
아, 그러면은 제가 이십 대로서 대표로 형들 나이를 좀 이렇게 내 기준을 말해줄게.
어. 어, 어. 응.
되게 어린애들이 가는 클럽이 있어. 근데 거기에 빠틀이 잡아져 있는 소파가 있는데 거기 형들 세 명 앉아있어. 그러면은 선흥이 형 봤을 때 꼴값은 아니라는 생각이 들어. 왜냐면 옷 입는 거나 생긴 거나 머리 스타일 뭐 타,
아, 꼴값일 것 같은데?
젊어 보이지.
타투도 있고 이러니까.
어.
그리고 분위기 그거 맞추면서 놀면은 내가 볼 때 괜찮을 것 같아. 일단 현종이 형 개꼴값.
저 사람 저기 왜 있어? 이런 기분.
그냥 쉬러 쉬려고 씨발 쉬려고 앉아있다.
그리고 여자애들한테 말 걸면 여자애들이 이 사람 왜 우리한테 말 걸지?
뭐였지?
야 우리 우리 그 정도야?
와,
이러면서.
길 잃어서 길 잃어서 길 잃어가지고.
교수님인가?
근데 형주 형? 아, 형주 형도 꼴값이야.
아.
왜, 왜, 내가 왜?
근데 형은 진짜로 딱 한마디 할게. 형 입장료 안 내, 입장료만 내고 들어가서 프리 드링크로 먹잖아? 그럼 형 진짜 나가야 돼. 형 빨대 꽂아서 쪽쪽 빠는 순간 형은 진짜 거기 있을 수가 없어. 형, 형은 내가 볼 때 무조건 바틀 존나 시켜놓고 같이 온 어린 애들한테 얘들아 형이 살 거니까 재밌게 놀아.
진짜 진짜
야 내가 사니까 재밌게 놀아.
그만해!
어 근데 왜 저희한테 이렇게 잘해주세요? 하면서 아 내가 어릴 때 이런 거 못 해봤으니까.
아! 오!
내가 어릴 때 시간은 많았는데 돈이 없었거든?
오!
지금은 돈이 많은데 시간이 없어서 그래 하고 나서 야 저 뭐라나 저 새끼 저 새끼 우리 여기 들어오고 싶대 병신 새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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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돈도 많고 시간도 많아.
불러만 주세요.
<laughs> 저 연락
아니야.
<laughs> 연락 주세요.
주세요. 얘가 다 사요.
연락 주세요. 놀고 싶은데 돈이 없는 자들 나에게로 오라.
막 가
이 년 전만 해도 그래도 클럽 가끔 갈 때가 있었어.
맞아.
근데 형주 형이 항상 들어갈 때 야 우리 빠뜨를 해야 돼 자꾸 이러더라고. 그 얼굴에서 나오는 자신감이 그 정도야.
야, 너 이럴 거면 다음부터 생일 부르지 마라.
야, 내가 씨발 그때 신거지로 살았다고 나 무시해? <laughs> 뒤 닦을 돈도 없었어. 개새끼야.